자, 237 나라를 알아보아요. 오늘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될 나라. 짜잔, 어디일까요? 네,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들어본 적 있나요? 네, 인도네시아는 어디에 있을까요? 자, 인도네시아는요, 저기 동남아시아에 있어요. 저기 중국 밑에 섬나라들이에요. 여기 이렇게 빨갛게 표시된 나라입니다. 말레이시아랑도 가까이 있고요. 필리핀 밑에 있고요. 호주 위에 있어요. 인도네시아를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요, 땅이 엄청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 거의 대부분 섬입니다. 주로 바닷가에 있고요. 섬이 엄청 조그맣고 큰 섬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모르겠지만 섬이 17,000개가 넘는데요. 근데 그 중에 사는 섬은 약 6천여 개 정도밖에 안 돼. 그래도 다 섬나라야. 그러면 어떻게 이동해야 될까? 다 배로 왔다 갔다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섬마다 말이 다르고 섬마다 원주민이 다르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부터 여기 섬은 복잡했어요. 자, 그렇지만 사람이 엄청 많아요. 2억 7천만이 삽니다. 그 인도네시아 사람들은요, 이렇게 같아 보여도요, 종족이 엄청 많아요. 780개가 넘는 종족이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 240개 정도는요, 한 번도 복음 못 들었어요. 인도네시아의 약 70%는 복음 모르고 섬에 붙어 있는 원주민들과 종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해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섬나라에는요, 여전히 원주민들도 있어요. 전통 부족들. 옛날에 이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지금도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들에게까지도 우리가 복음을 전해줘야 돼요. 그쵸? 근데 이런 사람들은 찾아가기도 쉽지가 않아. 어? 그쵸? 어디 있는지도 몰라요. 무슨 종족인지도 잘 몰라. 그런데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인도네시아를 두고 기도할 때 5천 종족을 두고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 수도는요, 엄청 발달했어요. 엄청 높은 건물들도 많고 사람 수도 엄청 많아요.
우와, 예쁘다.
그래서 1천만이 넘는 사람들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원주민들도 있지만 도시도 많고 엄청나게 사람들이 몰려서 살고 있습니다. 자, 인도네시아는요, 또 여행들도 많이 가죠. 인도네시아의 유명한 발리섬 같은데 섬나라다 보니까 바다도 아름답고 자연 경치도 좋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놀러 갑니다. 휴양지죠. 그러다 보니까 여행객도 많고 한번 가볼래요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이제 발리섬 이런 데를 가보면 여기가 인도네시아인지 어딘지 모를 수도 있지만 그래도 꼭 기도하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기도해야 될 게 있어요. 뭘까요? 인도네시아는요, 주로 이슬람교를 믿습니다. 인도네시아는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이슬람 교인들이 많은 나라예요. 인도네시아 인구가 2억 7천만이 된다고 했잖아요. 대부분이 이슬람교도들이야. 무슬림들. 2억 명이 넘어요. 전 세계에서 제일 많은 무슬림 나라야. 무슬림 사람들이 많아. 그리고요, 대부분이 이렇게 모스크를 만들어 놓고 신전에 절하고 우상숭배해요. 여기 보세요. 인도네시아의 최고 엄청 큰 모스크, 이슬람 신전. 엄청나거든요. 아시아에서 최대 규모예요. 여기서 진짜 수천만의 사람들이 모여서 무슬림들이 알라 신한테 기도하고 우상숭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기도해야 돼요. 인도네시아는 가장 복음이 필요한 나라예요. 가장 우상숭배 많이 하고 가장 복음을 모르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기도해야 될까요? 자, 근데 인도네시아는요, 섬들이 있잖아요. 섬들의 사람들은 여전히 옛날부터 믿었던 귀신들, 그리고 무속, 미신 이런 걸 아직도 하고 살아요. 그래서 무슬림들도 있지만 여전히 귀신과 우상숭배하는 나라들. 그래서 옛날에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래요. 조금만 아프고 안 좋은 일이 생기잖아요. 무당 찾아가요. 조금만 힘들잖아요. 이상한 전통 미신 축제하고 그래요. 자, 우리가 이슬람 국가이기도 하지만 무속 국가인 우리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인도네시아에 또 여러 일이 있는데 나는 엄청 센 이슬람이다. 나는 이슬람교만 믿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이 교회를요, 막 부수고 있어요. 이슬람교도들도 많지만 교회도 조금 있거든요, 인도네시아에. 근데 이 극단주의자 무슬림들이요, 교회를 폭탄 테러하고 교회를 부수고 그래서 1,000개나 되는 교회가 없어졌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막 죽이고 그런 사람들도 있대요. 기도해 줘야 되겠죠. 여기 보세요. 교회가 막 불탔어요. 그리고 막 성도들을 막 죽였어요. 여전히 인도네시아에서는 이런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짜 인도네시아의 흑암이 꺾이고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인도네시아는요, 엄청 재앙이 많이 왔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고 자기 멋대로 사는데 흑암이 덮이니까요. 이슬람 국가여서도 그런지 모르겠어. 인도네시아 곳곳이 쓰레기와 중금속, 오염물질로 가득해요. 인도네시아 가면요, 엄청 더럽습니다. 이게 막 길거리에 막 이런 걸 막 버리고 이걸 처리를 잘 못해. 어? 사람들도 많지만 진짜 어려워요. 이런 거를 놓고 기도해 주세요. 사람들이 건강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슬람 국가이기도 하면서 이렇게 오염된 나라 인도네시아는 건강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질병이 많겠죠? 기도해 줘야 돼요. 병원 시설도 부족해요. 그리고 더 큰 재앙이 오고 있어요. 뭐예요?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수도가요, 지금 점점 물에 잠기고 있어요. 바닷물이 높아지고 이래서요, 지금 몇 년 전부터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를 다른 데로 옮깁시다 하고 있어요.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물이 들어와서 점점 점점 잠기고 있습니다. 2050년이 되면 자카르타의 30% 이상이 다 물에 잠긴대요. 지금 집안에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조금만 여름에 홍수 나면 난리가 나요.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근데 인도네시아는 더 큰 재앙이 오고 있어요. 뭘까요? 청소년, 청년들이 가난과 마약과 미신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고요. 술과 알코올 또 이런 거에 중독돼서 죽어가고 있어요. 지금 청년들이 일자리가 없고 지금 방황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신 문제를 놓고도 기도해 주세요. 더 심각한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정신질환자, 정신병. 인도네시아는 정신병이 400만이 넘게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정신병 있으면 치료받고 병원도 가고 잘 돌봐주잖아요. 인도네시아는 이런 정신병원 수용 시설이 많이 부족해서요. 지금도 몰래 몰래 집에서 이렇게 정신병이 좀 있잖아요. 이렇게 쇠사슬과 이런 나무 이런 걸 묶어놓고 집에서 그냥 묶어놓고 있는데 병원도 안 보내고. 왜? 정신병 걸리고 귀신 들리고 이러면 고칠 수 없다고 생각해서 사람들 이렇게 묶어놓는데요. 평생을. 불쌍하죠. 지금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를 놓고 기도해야 돼요. 복음이 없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스스로 노예가 되고 완전히 지금 묶여 있어요. 더 심각한 게 있어요. 인도네시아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이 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고 매년 300만이 넘는 아이들이 노동 일을 해야 돼요. 왜냐면 너무 가난하고 어려워서 일을 하지 않으면 먹고 살기 힘들거든요. 쓰레기를 뒤지고 그래야 돼요. 더 심각한 거. 인도네시아 아이들이 지금 다른 나라로 노예로 팔려가고 있어요.
어떻게 죽는지도 몰라요. 자, 우리 인도네시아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지금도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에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인도네시아에 사단이 무너져야 돼요. 인도네시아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 주세요. 자, 인도네시아는 그래도 하나님이 전 세계 복음화를 위해 준비한 나라예요. 왜? 인도네시아는 5천 종족이 있기 때문에. 인도네시아가 살아나면 5천 종족이 살아납니다. 특별히 기도해 주세요. 인도네시아에서 지금 아시아 산업인 대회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해외 집회가 진행 중입니다. 우리 인도네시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여 흑암이 무너지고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져 전 세계가 살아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요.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따라서 해주세요. 인도네시아의
인도네시아의
모든 흑암은
모든
모든 흑암은
결박되고
결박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해주세요.
임하게 해주세요.
인도네시아의
인도네시아의
남은 교회가
남은 교회가
오직 복음만
오직 복음만
전하고
전하고
영적 힘을
영적 힘을
얻게 해주세요.
얻게 해주세요.
인도네시아의
인도네시아의
렘넌트들이 일어나
렘넌트들이 일어나
237 나라
237 나라 5천 종족을 해주세요.
5천 종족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살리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